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서산시 인지면에 위치한 화수분 전원주택인데요. 이렇게 아침 해가 뜨는 모습을 전망으로 바로 보실 수가 있는 오늘 세대예요. 이 전망 때문에 매도자님도 이 집에 이사를 오셨다고 하시고요. 저녁에는 서산 시내 야경이 이렇게 한눈에 펼쳐지는 오늘 화수분 전원주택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봄에는 이렇게 예쁘게 또 꽃이 피고 있는 오늘 전원주택이고 정원이 정말 예쁘면서 태양광 시설이 너무 잘 돼 있는 오늘 주택이에요. 확 트인 전망이 매력적인데 이렇게 의자가 많은 집은 제가 돌아다녀 보니까 전망이 너무 좋아서 의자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집 조망권이 확 트인 조망권으로 해서 서산 시내가 이렇게 바라다 보이는 한눈에 담아 보이는 오늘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옆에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해져 있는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주차는 제가 이따가 또 저희 전용 주차장이랑 좀 소개시켜 드리기도 할 텐데 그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바깥에 주차도 하실 수 있고요. 잘 관리된 정원이 정말 매력적인 카페 같은 오늘 집입니다. 태양광 3kW짜리가 두 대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온수 보일러 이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전기요금도 정말 기본 요금만 나온 오늘 집입니다. 매수자님이 진달래, 달맞이꽃, 삼색셀렉스, 백일홍, 라일락, 자두나무, 살구나무, 포도나무, 감나무, 마가목, 산수유, 눈성아, 애기사과, 앵두, 국화꽃 등 정말 많은 꽃과 그리고 과수나무 식재하셨다고 해요. 이렇게 저희 이쪽에서도 올라오는데 차량 두 대 안쪽으로 주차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밖에 수도시설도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게 지금 정돈이 잘 돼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매도자님이 입주하면서 리모델링을 완료를 한 세대입니다. 23년도 6월 11일에 사용 승인난 매물인데 21년도에 완전히 리모델링을 다 하고 들어오셔서 세대는 정말 깨끗하고 고치실 게 전혀 없습니다. 서산 톨게이트까지는 약 19km 정도 걸리고요. 서산 대형마트, 편의시설까지는 약 5km 정도 소요되는 위치가 너무 좋고 전망이 너무너무 멋진 오늘 그런 집입니다. 경계에는 이렇게 과수나무랑 예쁘게 꽃들이 정말 많이 식재되어 있고요. 예쁜 이런 등도 설치되어 있으면서 태양광이 이렇게 두 대 설치되어 있는 것도 보여드리고 잔디가 관리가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또 골프장 같은 그런 잔디 정말 잘 관리되어 있는 전원주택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나는 좀 정원이 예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매수자님이 제가 갑자기 불시에 방문했는데도 항상 이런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만큼 집 관리가 아주 잘 된 오늘 집이고요. 햇살이 좋다 보니까 이런 가지 같은 것도 이렇게 말려서 드시려고 좀 펼쳐놓은 모습도 현장에 있어서 제가 카메라로 한번 담아봤네요. 중간에도 이렇게 예쁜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어서 꽃 피는 모습을 보면서 전원주택 사계절 한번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집인 것 같고요. 항상 전망이 뛰어난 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중간에다 의자 놓고 바깥에서 바베큐 파티 하시거나 아니면 책을 읽거나 하시기 좋은 오늘 그런 이제 날씨가 좋아질 가을이 기대되는 오늘 그런 집입니다. 요즘에 태양광 밑에 주차장 시설 아니면 이렇게 테이블을 놓고 정자시설처럼 지붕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기도 간이로 이렇게 이용을 하고 계신 모습 같이 함께 보여드리고요. 태양광이 3kW짜리가 두 개가 되어 있으니까 정말 전기요금은 걱정 안 하고 좀 관리비 명목으로 좀 줄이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주택일 것 같아요. 이렇게 밖에 수도시설도 마련되어 있으면서 화덕시설도 있네요. 여러분 여기 솥에다가 이렇게 곰탕부터 시작해서 복날에는 삼계탕 같은 거 끓여 드실 수 있는 화덕시설이 있는 오늘 우리 집이고요. 예쁘게 발판석도 깔아져 있고 이렇게 수도가 양쪽으로 전원주택 2개 이용하실 수 있는 거 이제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전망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나는 도시생활에서 조금 벗어나서 이런 확 트인 전망에 전원생활 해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드리고, 전원주택 뒤편으로는 텃밭입니다. 예쁘게 좀 보일 수 있는 공간은 정원으로 이용하시고 텃밭은 뒤쪽으로 해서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좀 예쁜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집일 것 같고요. 전원주택은 창고시설이 꼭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바깥에 이렇게 창고시설이 두 번째 태양광 있는 쪽 옆쪽으로 있는 모습도 함께 보여드려요. 매수자님이 진짜 체계적이게 관리를 정말 잘하시는 것 같은 게 이런 창고 수납을 해놓으신 모습만 봐도 아, 이 집은 정말 관리가 잘 되는 집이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오늘 그런 집일 것 같습니다. 이런 수납 공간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같이 이용해 보실 수 있어서 좋은 오늘 그런 집인 것 같고요. 여기 이렇게 각 자를 이렇게 해놓으신 것만 봐도 얼마나 집을 또 애정하고 잘 가꾸셨는지가 느껴지는 집인 것 같습니다. 이제 대망의 실내 모습 한번 볼게요. 근데 너무 귀여운 강아지 모형이 있어서 정말 <laughs> 강아지인 줄 알았어요. 너무너무 귀엽죠? 선글라스도 썼네요. 이렇게 전원주택은 올라가서 저희 이렇게 밖에 공간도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 저 높게 보이는 산들은 이제 팔봉산 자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데예요. 등산 다니시기도 좋고 태안도 가깝고요. 그다음에 서산 시내도 가까운 오늘 그런 지역에 위치해 있는 서산 화수분 전원주택입니다. 화수분이라고 이름 지은 게 정말 사랑이 샘솟을 것 같은 집이라서 그런 뭐 이사 오셔서 뭐 금전적인 것도 그렇지만 다 좀 잘 되실 것 같은 오늘 그런 집이라 이름 한번 지어봤고요. 그리고 이쪽 앞을 좀 카페처럼 이용하고 싶으셔서 간이 주방이랑 이 공간을 앞쪽으로 조금 건축 면적 이외 공간으로 만드셨다고 해요. 그래서 비 올 때는 빨래도 널고 예쁜 테이블 놓고서는 이 창문 다 열고 이용하시면 좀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할 때도 카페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좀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제2의 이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책 읽는 거 좋아하시거나 뭐 사무직이신 분들은 전망 바라보면서 좀 서재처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이 정말 우리 집 들어가는 현관입니다. 오른쪽이 신발장이고요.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이고요. 저희 벽돌 구조의 단층 세대예요. 사용 승인일은 2013년도 6월 11일인데요. 4년 전에 입주하면서 올리모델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쾌적하게 전원생활 좀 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집이고요. 창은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항상 좀 벽돌 구조라서 좀 따뜻하게 이용을 하셨다고 해요. 그다음에 CCTV 고화질로 4대 지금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는 주택이라는 점 보여드립니다. 디귿자형의 주방 모습이에요. 그리고 냉장고도 여러분 여기 매수자님이 안쪽으로도 이렇게 2대 이용하고 계신데 다용도실에도 또 공간이 있으니까 세탁실이나 이런 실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전자제품 당연히 태양광 있으니까 인덕션 쓰시는 게 훨씬 이로운 우리 집일 것 같습니다. 항상 여름이 좀 더워져서 전기요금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 정말 많은데 오늘 우리 집은 태양광이 2대나 설치가 되어 있어서 그런 점은 좀 걱정 안 하고 이사 오실 수 있는 이런 집일 것 같고요. 온수 보일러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랑 또 여기도 김치냉장고가 있네요. 세탁기 이용하시는 다용도실 모습. 그리고 뒤쪽 창고랑 연결되고요. 이렇게 수도시설도 있으니까 청소도 하실 수 있고 조금 워낙 잘 지금 가꾸고 있는 오늘 집이라서 정말 몸만 오셔도 되는 오늘 그런 집일 것 같습니다. 지금은 드레스룸이랑 서재로 이용하고 있는 작은 방 모습 보여드리고요. 장이 이건 빼는 장이에요. 요거 빼면 안쪽으로도 공간 더 넉넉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안방에 붙박이장은 놓고 가실 거라고 합니다.
이거는 붙박이장이라고 하셔서 설명드리고요. 안방 내 욕실 작은 파우더룸 모습도 보여드리고, 욕실 같은 경우에도 타일을 하나하나 이제 선택을 해서 예쁜 걸로 이제 다 리모델링을 하셨다고 해요. 이제 조금 욕실은 포인트를 줘서 산뜻하게 이렇게 알록달록한 걸로 들어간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반대편 욕실은 샤워 부스까지 있어서 조금 더 넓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를 메인으로 이렇게 욕실로 쓰고 계신 모습 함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있는 메인 욕실. 욕실에도 창이 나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반대편 작은 방 모습까지 함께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은 서산시 인지면에 위치한 화수분 전원주택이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동향세대로 대지와 임야 면적으로 해서 총 약 195.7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는 매물이었고요. 건축 연면적은 92.88제곱미터로 28평형 단층 세대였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13년도 6월 11일이고요. 이분들이 매수하신 게 21년도인데 그때 올 리모델링해서 들어오신 거라 집에 손을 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쾌적하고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세대고요. 상수도, 난방은 LPG, 태양광 3kW짜리가 두 개가 있어서 온수 보일러 이용을 하고 있고 전기료도 정말 기본 요금만 낸다고 합니다. 벽돌 구조에 방세기 욕실 2개, 주차장 2대하고 국유지가 붙어 있어서 바깥에도 주차하실 수가 있으세요. 서산시 인지면 국유지 접한 도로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확 트인 전망 때문에 이사를 오셨다고 해요. 정말 멋있는 전망을 아침에 해 뜨는 거 그리고 저녁 야경까지 보실 수 있어요. 넓은 다용도실, 잘 꾸며진 정원, 그리고 카페처럼 쓸 수 있는 앞에 공간, 그리고 창고시설, 텃밭, 그리고 많은 꽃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 설명드렸다시피 꽃을 정말 예쁘게 가꾸셨어요. 서산 시내 시장, 편의시설, 터미널 주유소 등 5km 이내로 아주 가깝게 좀 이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조금 시내권과 가깝게 이용하시고 톨게이트까지는 약 19km 정도 소요가 됩니다. 매매가 영상 표기해드려요.